29만 8060. 안녕하세요. 주식 투자 방법에 관한 전자책이 나왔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동영상 설명란의 링크에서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에 소개할 종목은 SCM생명과학입니다. SCM생명과학, 은 동사는 성체줄기세포 치료제 개발 주요 사업으로 하며 신규 후보물질 발굴, 조직공학을 통한 신기술 접목 그리고 면역항암제 개발까지 새로운 사업 영역으로 확대함. 희귀 난치성 질환에 대한 줄기세포 치료제 5품목을 주요 파이프라인으로 구축하고 있음. 동사는 급성 췌장염, 중등증 중증 아토피 피부염, 급성 호흡곤란 증후군, 간경변 등의 질환들에 대한 줄기세포 치료제를 개발함. 기업 개요 대시 플랫폼 원천 기술인 층분리배양법을 활용한 고순도 슬래시 고효능 줄기세포 치료제와 고형암 및 혈액암 면역세포 치료제 연구개발 및 제조업을 주요 사업으로 영위 대시 만성 이식편대 숙주질환, 이상 임상시험, 급성 췌장염, 2A상 임상시험, 중등증 중증 아토피 피부염, 2상 임상시험 등의 파이프라인을 보유 대시 도아파어머 바이오텍 베어허드의 개발 중인 파이프라인의 기술 이전에 이어 국내 대형 제약사 한독의 중등증 중증 아토피 피부염에 대한 기술 이전 계약 체결 재무 대시 화장품 부문의 내수 매출 확대와 라이선스 수익 확보에 따라 위탁개발 매출 미발행에도 전년 동기 대비 매출 규모 확대 대시 매출 원가 증가에도 경상연구개발비 및 연구비, 지급수수료 감소로 영업손실 폭은 전년 동기 대비 축소되었으나 지분법 투자손실 확대로 순손실 확대 대시 화장품 시장 회복에 따른 내수 매출 확대 기대되며 꾸준한 라이선스 수익 확보, 아토피 피부염 줄기세포 이상 임상 진행 등에 따라 외형 성장을 통해 점진적으로 영업수익 확보할 듯. 2023년 3월 8일 15시 18분 기준 장중 SCM생명과학의 시가총액은 1185억 원입니다. 시가총액은 기업가치로 기업이 가지고 있는 주식의 수 별표 쌓인 현재 주가입니다. SCM생명과학의 시가총액 순위는 코스닥 764위입니다. SCM생명과학의 상장 주식수는 1213만 8690주입니다. SCM생명과학의 액면가는 500원이고 매매 단위는 한 주입니다. SCM생명과학의 PER은 N/A배이고 추정 PER은 N/A배이며 동종업계 PER은 83.08배의 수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작년 말의 연간 실적을 보면 PER은 마이너스 10.34배를 보여주었으며 EPS는 마이너스 1882원을 보여주었고 BPS는 3711원을 보여주었으며 PBR은 5.24배를 보여주었습니다. EPS는 마이너스 1893원이고 추정 EPS는 N/A1입니다. PBR과 BPS는 각각 3.56배, 2742원이며 배당 수익률은 N/A 퍼센트 사인입니다. 네이버 증권 기준 투자 의견은 5점 만점의 N/A이며 목표 주가는 N/A1입니다. 영업이익은 영업소득 대시 영업비용으로 영업이익이 크다는 것은 회사가 돈을 잘 벌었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최근 영업이익 수치를 보면 마이너스 122억 원, 마이너스 161억 원, 마이너스 122억 원입니다.
당기순이익은 영업이익 대시 각종 비용으로 순수이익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최근 당기순이익 수치를 보면 마이너스 426억 원, 마이너스 96억 원, 마이너스 225억 원입니다. SCM생명과학의 재무를 보면 상장 폐지 가능성이 있는 종목입니다. 투자에 유의하시길 바랍니다. 최근 부채 비율을 보면 21번지 14%이고 유보율은 626.99%입니다. 부채 비율이 상당히 적은 편에 속하는 종목입니다. 유보율이 많은 편에 속하는 종목입니다. 회사의 자금이 많네요. 먼저 금일 국내 지수의 변화를 보겠습니다. 현재 코스피 지수는 2430.28이며 전일 대비해서 33.07-1.34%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코스닥 지수는 813.23이며 전일 대비해서 2.53-0.31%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SCM생명과학의 2023년 3월 8일 15시 18분 기준 장중 현재가는 9,760원이며 이 수치는 전일 종가인 9,700원보다 60원만큼 상승하는 모습이 나와주었습니다. 최근 5일 종가들의 평균은 9,932원입니다. 금일 종가가 5일 평균보다 낮은 가격에 있으므로 단기간 하방이 힘이 있다고 생각해볼 수 있겠습니다. 오늘 SCM생명과학의 종가는 9,760원이며 주가가 SCM생명과학의 20일 이동평균선 및 볼린저밴드 중심선을 돌파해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SCM생명과학의 종가는 9,760원이며 주가가 SCM생명과학의 241 이동평균선 아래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동평균선의 배열을 보면 장기 이평선인 121선과 241선과 481선이 역배열을 이루어주고 있습니다. 오늘 종가와 20일 이동평균선 사이의 이격도가 100%입니다. 금일 SCM생명과학은 거래량 17만 2,585 주가 거래되었으며 거래대금 1,724백만 원이 움직였습니다. 금일 거래원별 거래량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금일 매도 상위 거래원은 각각 키움증권에서 35,044주, NH투자증권에서 18,628주, 신한투자증권에서 18,258주, 미래에셋증권에서 15,705주, 삼성에서 14,145주를 매도하였습니다. 금일 매수 상위 거래원은 각각 키움증권에서 38,328주, 신한투자증권에서 23,354주, 미래에셋증권에서 16,344주, 삼성에서 15,042주, 한국증권에서 13,917주를 매수하였습니다. 최근 5일간 외국인은 8,500여 주만큼 순매도를 하였으며 기관은 0주만큼 순매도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주식하는 사람들 모두 성공 투자하시길 바랍니다. SCM생명과학 주가 전망 및 차트 분석.